자, 백공을 타신 분들은 명부 하신 분 그거 명부부터 서주세요. 네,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일, 여덟, 아홉. 예.
뭐 왔어? 채야, 옆에. 채야.
어, 쭈꾸미 대 아니야 저거? 와, 엄청 짧은데 낚시.
차분히 하세요, 차분히.
오, 있는데.
고기잖아.
친다, 친다.
고기잖아. 고기잖아. 고기 아니야, 고기.
고기, 고기. 히트, 히트.
말을 하시더라고. 입질만 와도 말씀해주세요, 초반이니까.
와, 쭈꾸미 대로 촬영해드려야 돼, 제가 한번.
역시 조금 있게.
아, 역시 참돔 때 안 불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맞아?
아, 툭툭툭툭 치는데.
차분히 하시죠, 차분히.
뭐야, 뭐야. 뭐 나오는 거야? 어우, 참돔! 오!
야! 참돔!
와, 나오네.
나이스!
삼십팔?
오!
삼십팔 정도? 괜찮은데? 스타트 치고는? 나쁘지 않은데? 어, 쭈꾸미 대로, 와.
축하드립니다, 할머니.
아, 대단하십니다, 진짜. 야, 참, 참돔은, 참돔 낚시는 이제 쭈꾸미 대로 가야 되는 건가? 아, 이 라인이 모자라네. 빠빠.
자, 우리 그 선수 방향으로 좌측에 계신 분들이요, 될 수 있으면 우측으로 옮겨서 할 수 있으면 다 우측으로 옮겨서 하세요. 참돔을 하실 것 같으면 여기 양쪽으로 서서 하면은 이게 힘들어요.
저기야. 어.
채비 손실만 많고 그러니까 우측으로 옮겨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우측으로 다 옮기세요.
자, 이쪽에, 자, 우측에 계시는 분들, 여유대 뒤로 빼주세요. 여유대 뒤로 빼주시고, 이쪽 분들, 옮기실 분들 옮겨주시고, 저기야, 가이드들, 낚싯대 빼. 요 앞으로 빼놔. 너네 거, 너네 거.
지금 난간, 난간 기준으로 보면 밑에 열다섯 명은 충분히 쓸 수 있으시니까요.
너네 거, 너네 거. 너 거. 너 우리 걸 빼라고, 우리 거 낚싯대 빼라고.
채비 운영 좀 자신 있으신 분들은 위로 올라가셔도 돼요.
와,
사이즈
대박, 대박.
이럴 때는 뭐부터 하는 거냐?
아,
폼부터 하는 겁니다.
와, 이거 육자인데, 이거.
축하드립니다. 제가 딱 올라오라 그랬었죠. 아, 저 꼬리 좀 주십시오. <laughs>
와, 대박. 짱 불어, 짱 불어. 와. 지렁이 껴야겠는데. 와이씨. 지렁.
선배님 지렁이 안 끼셨죠?
아까, 그래요?
너무 막 생짜리 물어보셨어요. <laughs>
나, 그, 그니까 생타이가 저런 사이즈가 좋아지.
사이즈가 좋아, 생타이가.
네. 나 일부러 안 꼈어. 컬러가 뭐지? 레드 캣.
뭐, 뭐, 놀래미? 놀래미 저기 파란색 폴에다 놓는 거야.
네.
아, 또 사이즈 좋다.
아, 생타, 생타이에?
사진 한번 찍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와, 컬러는 뭐야, 사장님?
자, 우리 뒤에 따뜻한 국물 준비했으니까요. 우리 한 그릇씩 드시고 하시게요.
아, 핑크.
뒤로 오세요.
네.
핑크에.
사진.
아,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아, 또 이런 걸 또 주시네.
히트!
오! 와! 멋집니다, 멋져, 멋져. 뭐야, 뭐야, 뭐야.
아저씨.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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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어사님이세요.
와.
선배님 빠졌어요. 무슨 말이에요?
네.
아니, 로드 한번 출렁해서, 크게 출렁해가지고 빠진 줄 알았어요.
출렁하길래 텅 치길래.
예. 와, 지금 뭐 촬영진이 세 명이, 세 명이나 됩니다, 지금. 대문 사진, 지금 대문 동영상.
썸뱅이.
깜짝 놀램이 아니에요, 또?
아따.
일월 성대. 죄송해요.
아, 힘, 힘세.
얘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 지금. <laughs>
힘세 좋다, 힘세 좋아.
사랑합니다, 사님.
어떻게 사이즈 있어요? 네? 사이즈.
아, 하체가 왜 이렇게 부실이?
<laughs> 전 은실이.
아, 아, 진짜, 아, 라임 괜찮네요.
아, 죄송합니다.
우리 사무장님이 그런 라임 좋아해요.
예.
예.
우리 선장님이 뜰채질 잘 안 해주는데
아, 오면, 오면 치려고 이렇게.
여자 아니면 뜰채질 안 해주는 사람인데.
손목만 보면 되잖아요.
어? 뭐야?
이거. 어, 아니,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어, 쇼크 나왔어. 와! 그래도, 와. 아니, 진해에 비해서는 이거 엄청난 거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붕어 한 마리.
어, 드디어.
아이고.
라인, 라인 좀 풀어줘요, 라인. 라인. 아, 잠깐, 손 다, 잠깐만요.
힘들게 잡는다, 힘들게 잡는다.
자, 잠깐만 지켜주세요.
어우, 똥똥하다, 배가. 빨리 까, 그,
거의 이건 뭐 인기 연예인급인데.
네.
빨리 밴드에 빨리 올리세요. 긴급 속보라고.
이, 자, 이 자세 좋아요. 이 영업적인 자세. 바로 딱 이렇게.
밑걸린다. 사람들이 밑걸리고 있어. 아, 여기야. 대물 포인트. 어, 일단은 고기가 나오든 안 나오든 일단은 어, 절경이네 여기 진짜. 한번 쭉 보시죠. 한번 싹 한번 보여드리고, 신경은 뽕돌에 가 있다. 아, 채비에 가 있다는 거. 아, 이거 이제 낱마리 상황이네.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지금 다른 배들도 그렇고 아까 늘비터도 그렇고 같이 계속 따라다니는 배들도 같이 가까이서 지금 나오는 마리수들이 이제 낱말이네요. 아쉽게도. 이런 씨, 카메라를 안 켰어. 씨.
파란색이. 오, 히트, 히트. 왼쪽 히트. 왼쪽 히트. 오케이, 오케이. 히트.
히트! 어디? 여기요? 히트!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우, 우럭? 우럭. 드랙 너무 풀어진 거 아니야? 아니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쇼크 보인다. 쇼크 보인다.
아이고야.
천천히, 천천히. 오, 좋아, 좋아.
아이고, 괜찮습니다.
천천히 가보세요, 천천히 가보세요. 앞에 히트.
광어.
뜰, 뜰, 뜰.
예, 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다, 오.
자, 우리 식사하고 하실게요. 자, 들어오세요.
밥 더 있으니까 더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생초 어디 갔어?
오빠야?
많이 많이 잡으면
오.
히트! 아, 이거 작은데 너무? 히, 히. 광어. 난 맨날 에럭인가 봐. 우후, 우후, 우후.
어떻게 알아? 이렇게 움직이는 것만 보여. 강원지 놀래미.
이것도 찍어주실 거예요?
아, 찍어드릴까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찍, 저, 제, 아니, 아니요.
아니요, 하나 넘기죠. 그래도
저, 제가 찍고 있어요, 이거.
맞다, 우리
어머, 얘 입술에 살짝 걸린 것 봐. 엄청 예민한 거, 이, 이런 건.
네, 이거 타이 걸어드릴까요?
아니, 아니. 그냥, 그냥, 그냥 넣어주세요. 그냥 필요하신 분.
네.
내가 참 빡센데. 오월 중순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왔어, 왔어, 히트! 천천히, 천천히, 계속, 천천히 계속 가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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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쭉 올라간다, 이제.
자, 오늘 우리 고생들 하셨습니다. 우리 철수 준비할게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